요즘처럼 맞벌이가 선택이 아닌 생존이 된 시대에 저희 부부는 지난 20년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벌어왔지만 예상치 못한 동시 퇴사라는 상황 앞에서 이제는 마이너스 통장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간 수입이 2배였는데도 어쩌다 이렇게 갑작스러운 경제적 비상 상황에 취약해졌을까요? 저희 부부가 겪었던 이 갑작스러운 퇴사와 지금의 경험은 정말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도록 후배 맞벌이 부부들이 반드시 미리 준비해야 할 가계 재정 안전장치 3가지 핵심 요소를 쉽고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안전장치들이 여러분의 가정 경제를 든든하게 지켜줄 겁니다. 저희 부부는 30대 초반에 결혼해서 아이들을 낳고 2년 정도 와이프가 쉰 거 외에는 약 20년간 계속 맞벌이를 했습니다. 하지만 작년 말에 제가 50대 초반 나이로 직장을 잃었고 올해 연말에는 아내까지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제 경우에 50대 초반 나이에 주된 일자리로 이직하는 건 정말 쉽지가 않아서 현재 수입이 절반 이하로 줄어든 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문직인 아내 역시 나이 때문에 이제는 좋은 자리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잠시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벌이에서 현재 외벌이로 전환되자마자 저희 집 경제 시스템에는 큰 구멍이 드러났습니다. 현재 저희는 고등학생 자녀 둘을 둔 4인 가족입니다. 외벌이로 전환된 지금 월별 지출 내역은 고정비만 한번 분류를 해봤습니다. 현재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50만원 정도, 보험료로 저희 부부와 아이들 의료실비 그리고 암보험으로 32만원. 더 줄일 만한 게 없더라고요, 보험료도. 통신비는 4명 폰요금하고 인터넷 TV요금 23만원. 그리고 자녀 둘 중에서 한 녀석만 지금 학원을 보내고 있는데 40만원과 각각 한 달 용돈 10만원씩.
여기에 관리비로 나가는, 주거관리비로 나가는 공과금, 전기요금, 가스요금이 약 한 23만원 평균적으로 이렇게 나가고요. 모임은 제가 고정적으로 하는 모임은 다 끊었습니다. 정말 과감하게 다 끊었고, 경조사비가 본가, 처가에 회비로 해서 약 10만원씩 그렇게 나가고 있고, 제가 출퇴근하는 비용하고 많이 다니진 않거든요. 그래서 한 달 유류비 10만원 정도 잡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월 지출 고정비가 218만 원인데, 제가 지금 근무하는 곳의 월 급여가 250만 원인데 제 세금과 기타 보험료 등을 빼면은 217만 원 정도 수준이니까 현재 제 외벌이 수입으로 이 고정비 정도만 간신히 커버하는 수준입니다. 사실 맞벌이 때는 제 수입과 아내 수입 정말 일부로 충당했던 그런 비용들인데, 이제는 식비, 잡화, 기타 생활용품 등의 필수 변동 지출이 모두 마이너스로 전환된 것입니다. 20년 전에는 선택이었던 맞벌이가 이제는 필수가 되었지만은 저희 경험을 분석해 보니까 수입이 2배가 된다고 저축도 2배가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돈이 들어오니까 소비 습관을 통제하지 않게 되고, 또 둘 다 늦게 들어와서 해결하게 되는 잦은 배달 음식, 그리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쇼핑도 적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새는 돈이 많았죠. 이렇게 수입이 늘어도 소비 패턴을 그대로 두니까 나중을 위한 저축 효과는 정말 크지가 않습니다. 맞벌이 부부가 오랫동안 재정적으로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는 위기가 닥쳤을 때 버틸 수 있는 재정 안전장치를 미리 설계해야 합니다. 저희의 뼈아픈 경험을 바탕으로 재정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한 3가지 핵심 운영 규칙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부부들이 월급 통장을 각자 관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하나의 큰 목표, 예를 들어 주택구입 자금, 노후 자금, 자녀 학자금, 이런 목표를 함께 쫓기가 어렵습니다. 각자 돈을 관리하면서 목표가 흐릿해지고 또 돈이 모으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저희는 기본적인 용돈을 제외한 모든 수입을 하나의 통장에 모아서 공동의 목표에 따라서 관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야 장기적인 투자나 비상금 마련을 위한 재산 관리를 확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희처럼 주된 일자리에서 갑작스러운 퇴사나 직장 생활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한 가장 중요한 규칙입니다. 맞벌이로 벌어들인 추가 수입은 생활의 수준을 높이는 데 쓰지 말고 오직 이 비상시기를 위해서 모두 저축해야 합니다. 가장 합리적인 방법은 한 사람의 수입만으로 현재 생활을 유지하고 또 나머지 수입 전체를 혹시 모를 충격에 대비한 비상자금으로 모으는 것입니다. 이 원칙은 사실 쉽지 않은데 처음에 습관을 들이면 충분히 실천 가능합니다. 맞벌이를 통해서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들겠다는 본래의 목표를 이루려면 집안의 일과 육아 부담을 정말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생활의 효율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사실 내가 편하면 상대방이 힘들고 그 쌓인 스트레스가 결국에 쓸데없는 쇼핑이나 부부싸움으로 이어져서 재정에까지 악영향을 줍니다. 특히 자녀보다 부모가 늦게 들어오는 생활 패턴은 아이들의 정서에도 좋지 않습니다. 지금 아내가 집에 있으면서 가사 분담이 자연스럽게 조정되고 아이들을 챙길 수 있게 되니까 사실은 저 역시 큰 심리적인 안정감을 얻었는데 사실은 이게 돈 관리와도 직결되는 중요한 부분이겠더라고요. 맞벌이는 단순하게 가계 수입을 늘리는 것을 넘어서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비하는 튼튼한 재정 방파제를 함께 쌓아 올릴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소비 습관을 고치지 않고 부부간의 생활 분담, 집안일과 육아 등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수입이 두 배로 늘어난다고 해도 그만큼의 지출과 스트레스만 커져서 결국에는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것이 훨씬 더 많은 불안정한 구조를 갖게 될 수가 있습니다. 저처럼 악순환에 빠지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재정 시스템 기반을 점검해야 합니다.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자산을 현명하게 통합 관리하고 한쪽 수입만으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비상금을 최대한 축적해 보세요. 여기에 더해서 부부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생활 부담을 공평하게 나누는 지혜도 필요하겠죠. 이 세 가지 노력이 있어야만 20년 뒤에도 저같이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a.jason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